네, 주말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최종 합격하고 나서 예비 직장인이 된 분들, 입사하기 직전의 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될 것. 바로 돈은 쓴 만큼 돌아온다. 근데 꼭 돈이 아니라 좋은 이성, 좋은 사람들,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경험들이 덩달아서 돌아오게 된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친구들이나 이렇게 연애를 하다 보면은 돈에 대해서 지나치게 이제 아껴 쓰거나 많이 쓰거나 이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아껴 쓰는 친구들은 항상 제가 보면은 공통점이 있는데 시간이 많이 들어갑니다. 무슨 시간? 밥 먹거나 카페 가거나 옷을 살 때, 여행 갈 때 생각을 너무 많이 합니다. 그리고 서칭도 지나치게 너무 많이 해서 10,000원, 5,000원 아끼려고 내 소중한 3시간, 4시간이 계속 날아가고 있다는 것들을 몰라요. 다시 말하면은 사치품이나 명품이나 고가의 외제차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는 우리가 평상시에 쓸 때는 써야 된다, 이런 말인 거죠. 그래야지 여러분들은 누구나 누리고 싶어하는 그런 이제 이상형, 경험, 그리고 연봉도 마찬가지입니다. 100마디 말하는 것보다 10,000원 쓰는 사람이, 예를 들면은 내가 10,000원을 써가지고 우리 팀 내에서 가장 능력을 인정받고 있는 사수분에게 커피를 대접하면서 그 노하우를 듣는 것과 그거 이외에 유튜브에 있는 세미나 내용들을 많이 정독하는 것과 다릅니다. 직접 나에 대해서 도움이 되는 것들을 알려주는 사람. 그러니까 써야 될 때는, 투자를 해야 될 때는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 돈을 안 쓰는 사람들은 각막 증세도 있기 때문에 같이 있는 친구나 연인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이제 있기 때문에 주변에 돈을 안 쓰는 남자나 여자분들이 있으면은 되도록이면은 적당한 거리를 둡니다. 왜? 저의 성향은 좀 베푸는 성향을 갖고 있는데 상대방의 성향은 베푸지 않는 성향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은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럴 바에 아예 그냥 갈등을 피하기 위해서 적정 수준에서만 거리를 벌리고 대합니다.
물론 이제 그 돈을 지나치게 아끼는 사람들은 거지는 안 되겠죠. 거지는 안 되겠지만은 행복의 넓이와 깊이는 돈을 적절하게 쓰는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낮게 인생을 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쓰고 싶을 때는 쓰고 제가 불우이웃들을 돕고 있는데 보육원을 졸업한 자립 청년들에게 후원과 진로 멘토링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보람을 느끼고 있고요. 물론 이 친구들한테 진로 멘토링이나 후원을 하고 있는데도 고마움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게 좀 안타깝긴 하지만 그러면서 저는 행복합니다. 또 얼마 전에 만났던 이제 사업 멤버가 있는데 9년 전에 만났던 사업 멤버예요. 그때는 제가 굉장히 이제 사업 초기 때이기 때문에 돈이 많이 없었을 때입니다. 그리고 사업 기반도 당연히 안 잡혀 있었을 때죠. 왜냐면 제가 이제 그 12년 동안 사업을 했는데 9년 전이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때 이제 제가 해주고 싶은 게 있었는데 못 해줬던 것들을 얼마 전에 만나서 제가 이제 그 맛있는 것도 사주고 나름대로 기름값도 주고 또 이제 저희 회사 이제 그 월급날이 있는데 저희 스텝에게 그때 고생한 값이 있으니까는 금일봉 줘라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스텝에게 급여날에 그 친구에게 고생했다고 격려금 차원에서 이제 조그만 이제 용돈을 줄 겁니다. 이렇게 행복하게 살면은 좋은 사람들, 좋은 경험들, 좋은 기억들이 많이 쌓이게 되니까는 미리 사회초년생일 때부터 이런 점들을 명심하세요. 또 만나뵙겠습니다.